안녕하세요. 모든 이들의 그리운 리즈를 다루는 김리즈입니다. 오늘은 때로는 귀엽게, 때로는 까칠하게, 때로는 쿨하게, 이제는 팜므파탈의 모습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대세 배우 고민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린 시절과 연예계 입문. 고민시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십오일에 태어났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고혜지라는 이름에서 고민시로 개명하였고, 이름에는 높고 평탄한 곳에서 하늘을 보며 나아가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연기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연말 시상식을 보면서 자신도 언젠가 저 자리에서 연기하는 모습이 상상되었고, 그 꿈은 그녀의 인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고민시는 안정적인 직장인 웨딩 플래너로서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이 직업에서 그녀는 우수한 성과를 내며 승진도 했지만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배우로서의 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사표를 내고 서울로 상경하게 됩니다. 서울에서의 첫걸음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연기학원에 다니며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는 가운데 수많은 오디션에서 실패를 경험하며 좌절의 연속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그녀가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고 진정한 꿈을 확신하는 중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도전과 성공의 전환점. 그녀의 도전은 끝없는 좌절 속에서도 계속되었습니다. 고민시는 연기 분야에서 인정받기 위해 직접 단편 영화를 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영화는 제사 회 에스엔에스 삼 분 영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그녀의 이름을 대중들에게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성공으로 인해 고민시는 웹드라마 칠십이 초 티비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첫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드라마 칠십이 초 티비의 출연은 그녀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고, 이후 이천십칠 년 드라마 엽기적인 그녀와 청춘시대 이에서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그녀의 커리어는 본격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라이브와 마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특히 영화 마녀에서의 도명희 역할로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세 번째, 연기력의 정점과 성과. 고민시는 이천십구 년 netflix 드라마 좋아하면 울리는을 통해 마니아 팬층을 확보하며 공중파 드라마 시크릿 부티크에서는 첫 주연으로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성공에 힘입어 그녀는 이천이십 년 netflix 오리지널 드라마 스위트홈에서 이은유 역을 맡아 대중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스위트홈에서 발레를 연습하며 체중을 감량하고 캐릭터에 완벽하게 몰입한 그녀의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인상 깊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작품에서의 성공은 그녀의 연기 경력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드라마 오월의 청춘과 지리산에서의 연기로 대중과 평단의 극찬을 받으며 그녀의 연기력은 더욱 넓은 범위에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지리산에서는 복잡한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다시 한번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네 번째, 최근 활동. 이천이십삼 년 고민시는 영화 밀수와 헤어질 결심에 출연하며 영화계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밀수로는 청룡영화제를 비롯한 일곱 개의 시상식에서 여자 신인상과 여우조연상 등을 휩쓸었고, 이는 그녀의 영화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민시는 드라마와 영화에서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 스위트홈 시즌삼에 출연 중이며 다양한 장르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팬들과의 소통에도 신경을 쓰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최근 고민시는 예능 프로그램 서진이네이의 새 인턴으로 합류하여 효율적인 업무 처리 능력과 성실함을 보여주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의 성실한 모습은 황금 인턴이라는 별명으로 이어졌고 방영 첫 주 펀덱스의 비드라마 화제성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녀의 진심에서 비롯된 성실함은 기존 멤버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첫 예능 출연에서의 자연스러운 리액션과 순수함이 시즌 이의 새로운 활력과 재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인 팔월 이십삼일에 오픈한 netflix 드라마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의 고민시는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팜므파탈의 놀라운 연기를 선보였고 드라마에서 고민시만 보인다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기여. 고민시는 영화와 드라마에서의 활발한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기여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억 원 이상을 기부하거나 오 년 이내에 납부를 약정한 고액 기부자들의 모임인 희망브리지 아너스클럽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오일팔 기념재단, 승일희망재단, 유니세프, 서울아산병원 등 다양한 기관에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부 활동은 그녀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 소소한 이야기. 드라마 스위트홈 시즌 이를 여덟 번이나 보았다고 합니다. 캐릭터도 많고 각 배우들의 연기를 보고 배울 것이 많아 보고 또 보았다고 합니다. 스위트홈 시즌 일에서 이은희를 연기하기 위해 발레를 칠 개월 동안 배웠고 몸무게도 십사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였습니다. 스위트홈 촬영이 끝난 후에도 발레에 흥미가 생겨 계속해서 취미로 배우고 있으며 이 외에도 요가와 필라테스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의 유성아를 연기하기 위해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고 촬영이 끝난 후에도 취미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시오패스 살인마의 동물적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 몸무게를 사십삼 킬로그램까지 감량하였다고 하네요. 오월의 청춘 방영 중 오일팔 기념재단에 기부를 했고 종영 이후에도 오일팔 민주화운동 무명 열사와 행방불명자를 다룬 다큐멘터리에 나레이션으로 참여하며 가슴 아픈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종영 이 주년 기념으로 열린 카페에 방문해 오월의 청춘은 가장 자랑스러운 작품이고 팬들도 잊지 않고 계속 사랑해줘서 고맙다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영화 마녀에서는 도명희 역을, 오월의 청춘에서는 김명희 역을 맡음으로써 작품에서 명희라는 배역을 두 번 연기했습니다. 닮고 싶은 롤모델로 전도연과 이보영을 꼽았고 특히 이보영이 집필한 사랑의 시간들을 읽고 큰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작품을 선택할 때 작품 자체의 메시지나 캐릭터의 활약이 두드러지는지를 주로 고려하는데 특히 밑바닥부터 자신의 힘으로 목표를 이뤄낸 주체적인 인물에 끌린다고 합니다. 아이유와 뉴진스의 팬이며 청룡영화상에서 뉴진스의 공연 모습을 보며 설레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맡는 역할마다 완벽하게 혹은 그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 자꾸만 보고 싶게 만드는 마력의 소유자. 지금까지의 모습보다 앞으로의 모습이 더욱더 기대되는 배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낼 넓은 스펙트럼을 저도 함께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차세대 에이스 고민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